2020년 고1 6월 학력평가 40번 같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문 같이 한번 봐볼게요. 지문 보면 Have you noticed 라고 되어 있습니다. Have pp니까 뭐 현재 완료겠죠? Have pp 현재 완료. 그래서 이 notice는 눈치채다 정도 잡아주시고요. 눈치채다. 자, 당신은 눈치채신 적이 있습니까? 눈치를 챘습니까? 알아채다 이런 거죠. 그래서 알아챈 적이 있습니까? that 이하라는 것을 하고 볼게요. Some coaches니까 어떤 코치들은 get 하고 되는데 the most out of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the most는 가장 많은 것. 근데 out of는 from 뭐뭐로부터. 이렇게 볼게요. 그들의 운동선수로부터 the most는 가장 많은 것. 그래서 여기서는 뭐라고 들어왔니? 최상의 결과라고 들어와 있는 거 보이시나요? 최상의 결과. 그치? 그래서 어떤 코치들은 그들의 운동선수로부터 the most, 최상의 것. 여기서는 가장 많은 것. 가장 많은 것. 근데 가장 이제 최상의 것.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최상의 것을 끄집어낸다. Get while in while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뭐 하는 동안 혹은 뭐뭐 하는 동안 저기선 근데 여기서는 아마 비교일 거라서 반면에 이렇게 볼게요. 반면에 others. 자, 그러면 여기서 쌍은 어떻게 되니? 일부 코치들은 이러한 반면에 others, 다른 애들은 그러하지 못하단 거 맞니? Other coaches가 되겠죠. 체크되세요? 일부 코치들은 이러한 반면에 다른 코치들은 don't, 그러하지 못하다라는 건 어디가 빠진 거야, 지금? 이 don't 뒤에 뭔가 들어와야 되는 부분이 지금 날아간 거거든? 이 don't 뒤에. 원래 우리 이렇게 안 쓰잖아요. 그럼 이 뒤에 과연 누가 빠졌을까? 라고 했을 때 우리는 똑같이 반복되는 부분, 요 부분이 그대로 반복이 될 텐데 생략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니? 다른 사람들은 그들의 선수로부터 최상의 것을 빼오지 못하는, 얻어내지 못하는 반면에 일부 코치들은 그들의 선수로부터 최상의 것을 얻어낸다니까 너무 똑같이 반복되니까 빠진 거라고 생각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괜찮으실까요? 확인 한번 해주시고 우리가 여기서 don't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대동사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대동사요, 대동사. 그러니까 대신 쓴 거지. 너무 똑같이 쓰니까는 두 번 쓰기 싫어서 퉁치는 과정에서 얘를 빼면서 얘 혼자 대신 남아있는 건데 우리 여기서 조금 주의할 것은 저기서 하나만 잡고 가면 자, 우리 앞에서 쓴 동사가 뭐니? 앞에서 쓴 동사가 요거 하나만 체크를 할게요.
자, 앞에서 쓴 동사가 대동사는 중요한 게 앞에서 일반 동사를 썼잖아? 그러면 뒤에는 do 동사로 받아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앞에서 일반 동사를 썼기 때문에 지금 일반 동사를 사용을 하면 뒤에 대동사는 do를 갖고서 대동사를 받아준다라는 체크 한 번만 해주실게요. do를 갖고서 대동사. 체크 되실까요? 그래서 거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 요 자리에는 뭐 같은 건 안 된다? be동사 같은 거는 안 된다는 거야. 왜? 일반 동사를 가지고서 이 일반 동사의 대동사로 사용이 됐기 때문에 일반 동사, 대동사는 do 동사를 사용해 주시는 거지 be동사 쓰지 않는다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체크 되실까요? 내려가 볼게요. 자, poor coach, 안 좋은 코치는 will tell you, 당신에게 말을 할 겁니다. 뭐를 하냐면 의문사, 주어, 동사, 아, 간접 의문문이 지금 보시면 did wrong이라고 되어 있죠. 간접 의문문. 지금 요 간접 의문문이 뭐야? 을를 두 번째 목적어로 사용이 된 거 잡아주시고요. 당신에게 자, 네가 무엇을 did wrong, 잘못했는지를 얘기를 할 겁니다. 네가 뭘 잘못했는지를 얘기를 할 거고 and then 그리고 나서 자, tell 말을 할 거야. you 당신에게 뭐라고 말을 할 거냐면 이번에는 not to do it again. 이니까 not to do면 뭐야? 뭐뭐 하지 말라고죠. 그거 다시는 하지 말라고 말을 할 거라는 거야. 맞니? 다시는 하지 마. Do not drop the ball. 다시는 공 떨어뜨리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할 거야. 네가 뭘 잘못했는지. 자, 그러면 what happened? 무엇이 일어날까? 그 다음에 그럼 무엇이 일어날까? The image. 근데 in your head인데 자, 여기서 잘 체크할게요. 이미지 명사 다음에 you see. 명사 다음 주어 동사 다음 묶을게. 당신의 머릿속에서 보는 이미지. 이제 네가 네 머릿속에서 보는 이미지는 뭐냐면 하지 말라고 하는 것만 더 하고 싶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 see 뒤에 뭐가 없다? 목적어가 없어. 그래서 이미지랑 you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의 생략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당신이 당신의 머릿속에서 보는 이미지들인 거죠. 이미지들 체크 한번 해주시고 그 이미지들이 뭐냐면 are images of you, 당신의 이미지야. 근데 어떤 이미지냐면 여기도 사실은 너무 저는 어렵게 가고 싶진 않은데 그래도 나와 있는 설명대로 말씀은 한번 드릴게요. 자, 우리 전치사 다음에 지금 누가 들어왔냐면 ing가 들어왔어. 동명사거든. 전치사 다음에 ing 동명사가 들어왔습니다. 공을 떨어뜨리는 것이라고 들어왔어. 전치사 다음 동명사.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뭐뭐 하는 것까지는 좋아요. 뭐뭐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자, 뭐뭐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 동명사 앞에 지금 누가 있는 거냐면 그 동명사 앞에 you가 하나 뚝 떨어져 있잖아. 우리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의미상 주어라고 얘기합니다. 의미상 주어. 자, 의미상의 주어가, 즉 동명사 앞에 동명사도 원래 뭐였니? 원래 동사였잖아, 동명사도. 그러니까 동명사도 주어 가질 수 있어요. 앞에 의미상 주어를 가집니다. 그럼 뭐니? 당신이 공을 떨어뜨리는 것의 이미지라는 거야. 자, 네가 네 머릿속에서 보는 이미지들은 당신이 공을 떨어뜨리는 것의 이미지. 하지 말라고 했는데 오히려 그게 머릿속에서 이미지로 둥둥둥둥 떠다니시는 거 맞나요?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naturally, 자연스럽게 당신의 마음은 다시 만들어내. recreate니까 다시 만들어낸다는 얘기야. 자, what, 뭐 하는 것이냐면 여기서 what, 그것이 just saw, 방금 봤던 것이죠. 자, 그것이 방금 봤던 거. 그럼 여기 그거는 뭔데요? Your mind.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너의 정신이 방금 본 것을 너의 마음이 만들어낸다는 거야. 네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걸 머릿속에 떠올렸잖아요. 그걸 다시 만들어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덩어리 잡아주시고 뭐뭐 하는 것. 네가 단지 봤던 것을 너의 마음이 다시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it은 네, 잠시만요. 자, 여기서 it은 your mind. Your mind. 당신의 정신이 막 봤던 것을 your mind. 당신의 정신이 다시 만들어낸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의 마음이 다시 만들어낸다. 뭐 하는 거? 당신의 정신. 그것이 막 봤던 것을 다시 만들어낸다. 끊어주시면 based on 뭐뭐에 근거하여. 자, 뭐에 근거하여냐면 what has been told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제가 밑줄 한번 그을게요. 자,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는 뭘 봐주셔야 될 것 같냐면 일단 what은 뭐뭐 하는 것이야. 근데 it하고 선생님 저거 has been told입니다. 체크 되시나요? has been told. 자, 그러면 나 요 얘기 한 번만 해볼게. 요거 얘기를 하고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뭐냐면 우리 tell은 자, 사형식으로 쓸 수 있죠. 에게 을를 이야기하다, 에게 을를 말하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 사형식으로 쓸 수가 있어. 자, 그럼 내가 뭔 소리 하고 싶은 거냐면 이렇게 사형식으로 썼는데 수동태 전환 한 번만 할게요. 에게 앞으로 당겼고 be동사 그 다음에 told. 그러면 우리가 원래 수동태를 전환하면 목적어가 앞으로 나가서 목적어가 안 남아야 되는데 얘는 뭐야?
목적어 하나가 남아버린 케이스 맞습니까? 목적어가 남았어요. 그럼 뭐가 돼? 그대로 내려야 돼. 즉 사형식 같은 경우는 원래 목적어가 몇 개니까? 두 개니까 하나를 앞으로 뺀 과정에서 수동태 전환이 될 때 남아있는 하나가 그대로 뒤에 내려오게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 수동태인데 목적어를 갖네요? 네, 맞아요. 수동태인데 목적어를 가져요. 해석은요? 해석 어떻게 해야 될까? 을를 우리 말하여짐을 당하는 거니까 뭐야? 듣다가 되는 거야. 체크되세요? 을를 듣다가 되는 거야. 자, 그대로 적용 한번 해볼게. Has be동사 told. 내가 뭐라 그랬어? 듣지. 자, 그것이 즉 여기서는 요것도 your mind야. 당신의 정신이 has been이면 이거 현재 완료잖아요. 들어왔던 것인 거 맞니? 자, 당신의 정신이 들어왔던 것에 근거하여 맞니? 그것이 막 봤던 것을 다시 만들어낸다. 그리고 아까 마찬가지 be동사 be told 다음에 누가 오는 거야? 을를이 와야 돼. 두 번째 목적어는 수동태 전환 과정에서 떨어졌잖아. 근데 여기는 be told 다음에 뭐 아무것도 없지. 뭐가 없는 거야? 목적어가 없는 거야. 선생님, 수동태인데 어떻게 목적어가 없죠? 얘기했잖아. 사형식 수동태 전환 때문에 수동태지만 뒤에 어떤 거? 목적어가 지금 탈락했어. 자, 그럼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 what은 뭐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란 얘기야. 누구의 목적어가 없는데? be told의 목적어가 없다는 거야. 왜 be told는 뒤에 목적어가 있는데요? 사형식 구조 이해 한번 해주세요. 체크 되실까요? 이게 조금 아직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긴 하지만 구조로 이해를 하시면 조금 더 편하긴 합니다. 확인 한번 해주시고 볼게요. Not surprisingly, 놀랍지 않게도 당신은 뭐냐면 walk on the court, 코트로 걸어가. 그 다음에 뭐냐면 drop the ball. 하지 말라 그랬는데 그걸 고스란히 해요. 공을 떨어뜨려요. 그러면 what does the good coach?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한 거는 뭐야? 뭐에 관련한 거야? Bad coach에 관련한 얘기예요. 좋지 않은 코치. 그러면 좋은 코치는 뭘 하는 데가 되는 거지? 좋은 코치는 뭘 하는데? 좋은 코치는 어떻게 하는데? 내려와 볼게. He or she, 그나 그녀는 point out은 지적하는 겁니다. 지적한다. 자, 뭘 지적하냐면, 자, what could be improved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일단은 what이네. what 동그라미, could니까 동사하는 것이죠. be동사 pp 개선되어질 수 있는 것이죠. 맞니? 묶을게. 개선되어질 수 있는 것을 지적합니다. 주어가 없으니까 뭐야? 주격 관계 대명사고요. 체크 한번 내실까요? 개선되어질 수 있는 것. 자, 지금 것에 관련한 게 계속 나오고 있어서 제가 잠깐 넘어가기 전에 살짝 말씀을 드리면, 자, 것에 관련한 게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우리 이거는 what 같은 경우는 주격관계 대명사지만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죠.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 what 앞에는 선행사가 올 수가 없다는 걸 다시 한번 잡아드리고, 그러면 선행사가 포함이 되어져 있으니까 그 포함된 걸 내가 한번 풀어 써볼게 라고 하면 세 칸짜리로 what은 세 칸짜리로 쓸 수가 있습니다. 선행사가 포함된 걸 풀어내는 과정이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the thing 뭐뭐 하는 것을 만들어주는 거야. 그럼 이제 우린 뭐가 필요해? 하는이라고 하는 중간 연결이 하나 필요하죠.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that이나 which 같은 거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what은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 우리 이제까지 되게 많은 what을 봤어요. what을 되게 많이 봤거든. 전부 다 바꿔 쓸 수 있어. what은 따로 공부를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든지 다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체크되실까요? 개선될 수 있는 것을 지적한다. But 그러나 will then 그리고 나서 tell 말한다. 너에게 뭘 말할 거야? How 의문사 you 주어 could or should perform 의문사 주어 동사. 자, 의문사 주어 동사가 뭐가 되니? 간접 의문문으로 두 번째 목적어로 들어와 있죠. 네가 어떻게 할 수 있거나 해야 하는지인데 수행을 할 수 있거나 해야 하는지 방법을 얘기하는 거야. 나쁜 코치는 하지 말라는 말은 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는 안 알려줘요. 근데 좋은 코치는 네가 어떻게 할 수 있거나 해야 하는지라는 거죠. 체크되세요? 자, I know. 나는 알아요. 자, 나는 아는데 you will. 네가 catch the ball. 공을 완벽하게 이번엔 잡을 걸 알아. 맞니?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는 거죠. 자, sure enough. 아니나 다를까라고 들어옵니다. 아니나 다를까? 자, 아니나 다를까? The next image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속에서 뭐냐면 네가 이제 말을 들었잖아. 너의 마음속에서는 다음의 이미지가 is 뭐냐면 you catching인데 여기서도 지금 잘 잡아주시면 우리 아까 봤던 거랑 느낌은 상당히 비슷해지기 시작을 하거든요. 아까 봤던 거랑 맞춰서 한번 봐볼게. Sure enough는 아니나 다를까였지. 자, 아니나 다를까 you catching the ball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catching ing가 우리 뭘까요? ing? 아까 봤지만 여기 ing 동명사. 그럼 뭐뭐 하는 것이거든? 동명사. 근데 동명사 앞에 그럼 선생님 you는 뭔데요? 아까 봤잖아. 의미상 주어. 괜찮으시죠? 의미상 주어. 자, 그러면 뭐야? 당신이 catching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되겠지. 자, 네가 공을 잡는 것. 자, 그럼 것 1번. 그리고 and 것 2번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네요. 체크되니? 확인되실까요? Catching and scoring 이니까 네가 공을 잡는 것과 그 다음에 골을 넣는 것, 그것에 그런 것이라는 거죠. 네 마음속에 떠오르는 다음의 이미지는 맞니? 체크되시나요? Once again 다시 한번, 다시 한번.
Your mind, 당신의 정신은 makes your last thought죠. 당신의 last thought. 여기 목적어, 그 다음에 parts of reality가 목적격 보어예요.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로 만들어주는 거야. 당신의 정신, 그러니까 마지막 생각을 현실의 일부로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너의 정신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야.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로 만들어주는데, but 그러나 이번에 that reality죠. 자, 이번에는 that reality, 그 현실. 그 현실이 positive, 뭐가 아니라 negative가 아니라. 그치? 긍정적, 근데 부정적이 아니라 긍정적인 이미지를 그림으로써가 되는 거 맞습니까? 자, 본문은 여기까지예요. 본문은 여기까지인데 밑에 이제 요약문이 있어서 요약문은 뭐 분석까지는 아니지만 간단하게 내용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Unlike는 뭐뭐와 달리. 자, ineffective coaches. 아까 우리 여기를 뭐라고 제가 얘기했냐면 bad coach, 별로 좋지 못한 코치죠. 자, 비효율적인이지. 비효율적인 코치. 코치들과는 달리. 근데 비효율적인 코치가 뭘 한 애들이냐면 컴마 who 들어온 거 한번 잡을게. 제가 컴마 who는 컴마 주격 관계대명사고 컴마 주격 관계대명사는 접속사와 대명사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접속사 대명사란 얘기는 탈락한 대명사를 내가 채우면서 갈 수 있는데 바꿔 써볼게. 접속사 and 주어가 탈락했으니까 주어를 누구로 채울까라고 본다면 어디서 갖고 와야 되나? 앞에 있는 거죠. 앞에 있는 거 말고 없어. 이게 선행사지. 그대로 갖고 올 거야. 체크되세요? 자, 비효율적인 코치들과 달리 그런데 걔네들이 이렇게 되는 거 맞니? 컴마 주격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입니다. 그래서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꿔 쓸 수가 있는데 이 대명사라는 게 탈락한 대명사를 밀어넣으면서 강제로 문장을 만들 거예요. and 접속사 다음에 주어. 그런데 걔네들이 focus on 어디에 집중하냐면 플레이어의 mistake, 실수에 집중을 한다. 다시 뭐가 들어오니? 다시 컴마 찍은 거 보이세요? 끝났지? 끊어. 끊는 거야. 끝났어. 여기서 이미. 자, 그런데 걔네들은 플레이어의 실수에 주목을 하고 effective coaches니까 뭐야? 효율적인 코치들은 help 돕는다. 어, 이거 많이 보던 거 나오네. 준사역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원형. 맞니? 목적어가 동사원형 하는 것을 돕죠. 선수가 개선하는 것을 돕는데 끊을게요. by ing 뭐 함으로써? encouraging them 그들을 뭐 하도록 격려하는 거죠. 격려, 장려하는 거지. 장려함으로써 to picture 그려보는 거야. picture는 여기서는 그려보다라는 동사라고 보시면 돼요. 성공적인 플레이를 그려봄으로써, 그려보게끔 걔네들을 뭐야? encourage 걔네들한테, 그러니까 목적어에게 to부정사하도록 격려함으로써 걔네들이 개선하는 것을 돕는다. 맞습니까? 마지막 거는 요약문이어서 내용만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위에 쪽까지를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되는데 내용도 내용이지만 중간중간에 포인트가 되는 어법이 상당히 많습니다. 체크해 주실까요? 여기까지가 40번입니다.